오늘도 베라크루즈 <laughs> 자주 오셨으니까 저도 우리는 엔진오일 뺐더만은 엔진오일 8.5리터 나옴. 8.5리터. 와, 딱 7리터인데 원래 7리터. 이래 되면 엔진이 조금 무겁습니다. 이래 되면 조금 많이 들어간 거는 상관이 없는데 조금 덜 들어가는 거, 조금 많이 들어간 거 막 크게 막 패스하는데 이 정도 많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. 그러면 엔진이 무거워져요. 조금 버거워져. 원래 7명 일해야 되는데 8명 일하는 거지. 근데 그걸 좋으냐? 그걸 그렇지도 않아. 그래서 저 뭐야, 오일 양을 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. 잔류 그거 다 빼고. 아까 저기 산타페 CM 전화 와가지고 게이지가 이상하다면서 게이지가 6리터 들어가 6리터 내고 오버차지 된다면 자기가 직접 갈았다고 차주분 직접 갈았다고 얘기하는데 게이지가 이상한 게 아니고 오일을 많이 부은 건데 반대로 얘기하고 <laughs> 네. 게이지가 이상한 거 아니요? 하면서 이러는데 <laughs> 자가정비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오늘 엔진오일 하고 지금 벨트가 16만 14년식 16만 킬로 탄데 벨트를 해야 될지 보고 있는데, 근데 벨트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. 벨트도 그렇고 지금 에어컨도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할 겁니다. 두 번 세척해 가지고 깨끗하게 할 겁니다. 한번 깨끗하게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. 오일량 정확하게 잘 맞추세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조금 오버된 건 상관없어. 그거는 막 패스. 근데 이렇게 8.5리터 이래 많이 들어가면 7리터, 정량이 7리터인데 이래 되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